네, 말씀의 제목을 우리 같이 한번 보고 앞을 보고 큰 소리 한번 읽겠습니다. 보이시죠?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십시오. 아멘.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십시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말씀을 듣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회복과 치유를, 부흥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 지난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됐습니다. 사순절은 부활절 전에 주일을 뺀 사십 일, 그 기간을 말하는데요. 이 기간 동안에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묵상하고 그 사랑에 동참합니다. 나 같은 죄인, 심판받아 마땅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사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신 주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우리도 주님처럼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기꺼이 십자가를 지는 그 십자가를 묵상하고 동참하는 기간이에요. 여러분, 이 기간 동안에 우리를 향한 주님의 그 사랑이 가슴에 더 깊이 새겨지길 축복하고 우리도 주님처럼 십자가 사랑에 동참하는, 십자가 고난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미리 말씀드리면 올해 부활절은 사월 둘째 주일입니다. 사월 구일인데요. 그날에 우리 생명축제 주일로 정했어요. 지금부터 여러분 마음에 품으시고 내가 품은 영혼들 하나님께 반드시 인도하겠다, 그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섬기셔서 그날에 우리에게 품게 하신 영혼, 우리가 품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우리 모든 지체들, 가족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실천 목표 세 번째인 서로 동역하는 교회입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모든 성도가 동역하는 교회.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실천 목표 세 번째는 동역하는 교회입니다. 여기서 동역이라는 단어는 함께 힘을 모으다라는 뜻이에요. 즉, 하나님은 우리를 지체로 부르셔서 함께 힘을 모으도록 하셨습니다. 쉽게 말해서 혼자서는 안 되니까 함께 힘을 모으라. 어, 우리의 인생도 그렇고 우리의 가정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고 내가 속한 공동체도 그렇고 혼자서는 안 됩니다. 뭐 능력이 많은 사람 몇, 몇 사람이 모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특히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과 교회는 반드시 서로 동역해야 돼요.
예를 들어 가정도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위해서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만드시면서 분명한 목적을 주셨죠. 돕는 배필. 즉 아담 혼자서는 가정을 세울 수 없어요. 동역할 수 있는 동역자 하와를 주신 것입니다. 그 동역을 통해서 가정은 든든히 세워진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는 담임 목사 혼자 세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명령했어요. 우리 앞을 보고 한번 읽어봅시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시작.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왜 주님께서 교회에 목사와 교사와 같은 목회자들을 두셨는가? 이유는 분명합니다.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함으로 함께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다시 말해 목사 혼자서는 안 되니 성도들과 함께 동역할 때 몸된 교회는 든든히 세워진다. 어, 근데 가끔 교회 보면 자기가 교회 주인 노릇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마음대로 교회를 세우고 자기 마음대로 교회를 좌지우지하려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 교회는 반드시 쪼개지고 무너져요. 교회는 주님이 주인이시죠. 머리 되신 주님의 뜻을 따라 온 성도가 하나 되어 힘을 합하는 것이지 몇 사람의 주장대로 교회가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자, 그래서 바울은 분명한 목표를 줬어요. 왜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동역해야 되는가? 잘 들어보세요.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한번 따라할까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이것이 우리의 목표예요. 우리가 왜 서로 동역하는가? 우리가 주님의 그 분량까지 자라기 위해서, 주님의 믿음, 주님의 성품, 주님의 삶을 담기 위해서 서로 동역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매주일 예수동행 훈련을 하는 목적도 여기 있습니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삶을 닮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혼자서는 어려워요. 혼자서 할 수 있지만 하다가 지치고 하다가 포기할 때가 참 많죠. 같이 하는 거예요. 같이 할 때 서로 위로가 되고 도전이 되고 힘이 되는 거예요. 바라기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주님의 몸된 교회 지체로서 서로 동역함으로 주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나밖에 모르는 이 어린아이의 신앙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주님의 믿음, 주님의 성품을 닮아서 우리도 주님처럼 십자가를 감당하기까지 성숙한 믿음으로 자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원칙인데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라. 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을 성전의 기둥으로 삼으십니다. 기둥으로 부르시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을 볼까요? 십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려오는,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그렇죠. 주님은 친히 우리들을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셨다, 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기는 자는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겠다. 여기서 이기는 자라는 것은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 즉, 마지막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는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된다. 특히 오늘 말씀은 주님께서 요한 사도에게 그 당시 소아시아 지역의 일곱 개 교회에게 쓴 편지인데 그 중에서 여섯 번째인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근데 이 일곱 교회 중에서 유일하게 이 빌라델비아 교회만 하나님이 기둥 삼겠다 그랬습니다. 수많은 교회가 있지만 그 중에 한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만 기둥으로 삼겠다. 음, 성전의 기둥, 여기서 말하는 성전은 이 눈에 보이는 건축물이 아닙니다. 헬라어로 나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성소예요. 임재하시는 곳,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입니다. 더 나아가 성전이신 예수님을 상징해요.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성전의 기둥으로 삼겠다는 것은 뭐냐면 주님의 몸된 교회의 기둥이요, 장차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하나님 나라의 기둥으로 삼으시겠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가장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죠. 이 일곱 교회 중에 유일하게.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궁금증이 생기잖아요. 아니, 빌라델비아 교회는 어떤 교회길래, 목사님 보세요. 어떤 교회길래 하나님께서 콕 집어서 그 교회만 기둥 삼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여기에 수많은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한 사람만 탁 기둥으로 삼으시겠다는 건데 도대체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어떤 교회길래 주님께서 그렇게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시는 교회일까? 큰 교회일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교회일까요? 재정이 풍부한 교회일까? 아니면 일꾼들이 많은 교회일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을 보세요.
제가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따라합시다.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네, 빌라델피아 교회는 작은 교회였어요. 사람이 많이 모이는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에베소 교회처럼 사람이 많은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재정이 풍부한 교회가 아니라 작은 교회. 특히 이 지역, 빌라델피아 지역에는 유대인들이 많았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로부터 극심한 피해를 당했어요. 빌라델피아 교회가 핍박과 고난을 당했습니다. 또 적은 능력, 작은 능력, 헬라어로 미크란이란 단어인데 이것은 능력이 거의 없는 이란 뜻입니다. 즉 서민들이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빌라델피아 교회는 작은 무리의 사람이 모였습니다. 가난한 서민들이 모였습니다. 극심한 박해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믿음을 지켰다. 주님의 말씀, 부르신 그 자리를 지켰다. 그리고 주님의 이름을 부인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때로는 고난을 당해도 순교를 당해도 마지막까지 주님의 이름을 부인하지 않고 증거하는 삶을 살았다. 바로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성전의 기둥으로 삼으셨다. 자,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발견할 수 있죠. 주님께서 성전의 기둥으로 삼으시는 사람들은 소위 말하는 잘난 사람, 부유한 사람, 능력이 많은 사람이 아닙니다. 가진 능력에 상관없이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주님의 이름을 부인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들을 기둥으로 삼으셔서 그들을 통해 교회를 세우시고 가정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가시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자리를 굳건히 기둥처럼 지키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자기 자리 지키는 사람, 그 사람이 기둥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잘 세워지는 가정, 믿음이 잘 세워지는 교회를 보면요, 꼭 누가 있냐면 기둥 같은 사람이 있어요. 자기 자리 끝까지 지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믿음의 자리, 사명의 자리, 사역의 자리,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헌신의 자리, 섬김의 자리를요, 누가 뭐라 해도 찰떡같이 탁 지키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더라고요. 네.
그런데 사도 요한 시대나 지금이나 이 기둥 같은 사람들이 적은 거예요. 오죽하면 요한이 일곱 교회 중에 한 교회만 기둥 삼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시겠습니까? 그것도 가장 작은 교회를 하나님이 기둥 삼으시겠다고 말씀하실 정도로 예수님 시대나 지금이나 기둥 같은 성도, 기둥 같은 교회가 부족한 거예요. 단적인 예로 예전에 어느 대형교회 목사님이 설교 중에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한 수만 명 모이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주중에 교회 청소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주일날 주방 봉사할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수만 명이 모이는데 청소 용역을 고용했다는 거예요. 주방 봉사 업체를 선정해서 주일날 밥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수만 명이 모이는 교회인데 어떻게 주중에 청소할 사람이 없고 주일날 주방 봉사할 사람이 없어서 돈을 주고 사게 하십니까? 한탄하시더라고요. 무슨 말이에요? 섬김의 자리, 봉사의 자리를 지키는 기둥 같은 성도가 없는 거예요. 봉사를 받으려 하지, 섬김을 받으려고만 하지, 내가 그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내가 그 자리를, 주님께서 부르신 자리를 내가 생명처럼 지키겠습니다. 헌신된 사람이 없는 거예요. 기둥이 없으니 그 교회는 좋은 교회라고 볼 수 없죠. 또 주중에 제 아내가 어떤 다른 교회 권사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그분이 다니는 교회는 기도하는 사람이 너무 적다는 거예요. 주일날에는 사람들이 웬만큼 모이는데 주중에 뭐 수요일이나 금요기도회나 너무 적게 모여가지고 기도할 힘이 안 난다는 거예요. 기둥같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기도의 불을 부어주시는데, 기둥같이 자기를 지키며 기도하는 사람이 없다면 어떻게 그 교회에 기도의 부흥이 일어나겠어요? 가정에서 기도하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그, 그 가정에 응답이 있겠어요? 교회에 기도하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겠습니까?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예배의 부흥과 회복을 이루시는 거예요. 한 사람만 있어도. 네, 엘리야 때 보세요. 아무도 예배하지 않아요. 엘리야 혼자 무너진 제단을 다시 세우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을 때 하나님이 엘리야 한 사람을 통해서 불을 내리시지 않습니까? 기둥같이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기둥같이 자리를 지키는 그 한 사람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예? 내가 기둥되면 나를 통해 가정에 살고, 할렐루야, 교회가 불을 듯 일어나는 거예요. 예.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스스로 답을 해야 됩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자리를 기둥처럼 지키고 있는가? 가정에서, 교회에서, 세상 속에서 나를 부르신 믿음의 자리, 사명의 자리, 사역의 자리, 섬김의 자리를 내가 굳건히 지키고 있는가? 반드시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야 돼요. 물론 기둥이 된다는 것은 여러분 어려워요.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건물도 보면 건물의 하중을 기둥이 다 감당하고 있거든요. 이 기둥 하나하나에 하나하나가 감당할 무게가 얼마나 크겠어요. 즉 내가 자리를 지킨다는 것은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힘든 일입니다. 그 엄청난 하중을 내가 떠받고 있어야 돼요. 그 자리를 지키려면. 어떤 분은 겉으로는 기둥처럼 보이는데 기둥이 아닌 사람도 있죠. 하나님께서 부르셨는데 그 자리를 안 지키고 지키는 척만 하고 있는 거예요. 예전에 여러분 서울의 성수대교가 무너졌죠? 그렇죠? 그 당시 제가 학교를 다니고 있었는데 그 근처에서 우리 이제 교수님하고 대학원 팀들이 가서 조사를 해서 현장 조사를 했어요. 왜 무너졌나 보니까 이 상판에 탁 내려앉은 거 아닙니까? 그 기둥을 보니까 기둥이 다 썩어가지고 기둥이 매달려 있는 거예요. 받치고 있는 것이 아니고 밑둥이 썩어가지고, 예, 다 부식돼가지고 철근이 다 드러날 정도로 기둥이 겉으로 보기엔 기둥인데 기둥이 아니고 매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너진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둥으로 삼으셔서 각 자리에 심어주셨는데 내가 내 자리를 지키지 않으면 내가 매달려 있는 꼴이 돼요. 그러면 그 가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교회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 공동체는 제대로 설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힘든 거예요, 기둥 된다는 게. 또 기둥이 된다는 건 남들이 알아주지 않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보면 기둥은 거의 다, 다 숨어 있어요. 음, 요즘은 기둥을 다 안 보이게끔 건축하는 풍토도 있어요. 누가 건물을 보고 야, 기둥 멋있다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기둥은 알아주지 않아요. 예, 뭐 고대 건축물이나 기둥이 멋있지. 기둥같이 자리를 지킨다고 아유 참 집사님 권사님 고생하십니다. 아니, 당연하게 생각할 때도 있잖아요. 아, 저분은 그냥 열심히 하는 분, 저분은 원래 열심히 있는 분, 원래 섬기는 분, 원래 기도하는 분, 원래 예배하는 분.
남들이 알아주지 않습니다. 당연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봉사하고 섬기면서 상처받고 시험에 들잖아요. 그 정도로 기둥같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기 자리 지킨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하기 싫은 일이에요. 자, 그렇다면 주님은 왜 우리를 성전의 기둥으로 삼으시려 하는 것일까? 인기도 없고 힘들고 알아주지도 않는 이 일을 왜 우리에게 맡기려고 하시는 것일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기둥만 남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해, 기둥처럼 자기 자리를 지키는 사람만이 마지막까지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 기둥처럼 자기 자리를 지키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거예요. 그 사람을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십이 절을 다시 볼까요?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셔 다시 나가지 않을 것이다. 이 말은 그 당시에 이 빌라델피아 교회에 큰 지진이 있었대요. 지진이 일어나니까 건물이 다 무너졌죠. 왜 무너졌습니까? 기둥이 무너지니까 건물이 무너졌어요. 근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다시 나가지 않을 거다. 무슨 말이에요? 너 무너지게 내가 내버려 두지 않을 거야. 네가 기둥같이 자리를 지킨다면 내가 너를 기둥 삼아서 너 결코 무너지지 않도록 내가 붙들어 줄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이길 수 있도록 내가 힘과 능력을 부어주겠다. 그러므로 누가 마지막까지 이길 수 있는가요? 기둥만이, 자기 자리를 지키는 사람만이 마지막까지 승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우리 모두가 기둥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자리, 사명의 자리, 사역의 자리, 헌신의 자리, 섬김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마지막까지 이겨서, 그렇죠? 주님께서 말씀했잖아요. 그의 위에, 이기는 사람 위에, 기둥 위에 하나님의 이름을 기록해 놓겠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예? 우리를 기둥 삼아서 하나님의 이름을 새겨놓겠다. 마치 솔로몬 성전에 큰 두 기둥에 야긴과 보아스라는 이름을 딱 새겨놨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를 기둥 삼아서 하나님의 이름을 새겨놓겠다. 마지막까지 자리 지키는 사람, 그 영광을 다 받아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이 성전에 기둥된 사람, 사람, 자기 자리를 지키는 사람에게 주님이 세 가지 약속을 주셨습니다. 자, 첫 번째 구절을 볼까요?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며칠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그렇죠? 빌라델비아 교회를 아주 괴롭혔던 유대인들을 빌라델비아 교회 앞에 무릎 꿇게 하겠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기둥같이 자기 자리를 지킬 때 당하는 고난도 있고 멸시도 있고 조롱도 있고 상처도 있어요. 그거 주님이 다 갚아주시겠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믿음에 반드시 보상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 믿음으로 기둥같이 자리를 지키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 십 절이에요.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아멘. 시험을 면하게 하겠다. 모든 시험을 이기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겠다. 우리가 기둥으로 살 때 온갖 시험이 찾아옵니다. 온갖 고난도 찾아와요. 그러나 주님께서 감당할 힘을 주십니다. 모든 시험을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기둥같이 자기를, 자리를 지켜서 이기게 하시는 은혜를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마지막 십일 절입니다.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아멘. 면류관을 얻게 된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최후 승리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영생의 면류관을 얻게 된다. 그러니 이것을 빼앗기지 말아라. 이미 주어졌다는 거예요. 이미 주시기로 약속했으니 마지막까지 자리를 지킴으로 면류관을 빼앗기지 마라. 자, 이처럼 주님은 우리를 성전의 기둥으로 삼으시고 기둥같이 자기 자리를 지키는 자에게 영원한 상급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 결단합시다. 주님은 지금 우리를 성전의 기둥으로 부르셨어요. 이 부르심에 믿음으로 아멘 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저보다는 아무개 집사가 기둥되는 게 좋겠어요. 저는 좀 나중에 될게요. 아니, 아무개 집사는 아무개 집사 자리에서 기둥돼야지요. 우리는 우리 자리에서 기둥돼야 됩니다. 예? 내가 있어야 할 그 자리, 나를 부르신 자리, 거기에서 기둥돼야지. 아니요, 주님, 저는 연약하고 부족해서요, 기둥될 수가 없어요. 아니에요. 주님은 가장 작고 연약한 빌라델피아 교회를 기둥으로 삼으신다고 했습니다. 즉 주님께서 찾으시는 기둥은 금기둥, 뭐 다이아몬드 기둥이 아니에요. 뭐 큰 기둥, 뭐 엄청 굵은 기둥이 아닙니다. 작고 연약해도 나무로 만든 기둥일지라도 자기 자리에 지키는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부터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를 생명처럼 지키시길 축복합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나를 부르신 자리를 지켜나갈 때 주님 반드시 우리를 통해 가정을 세우시고 교회를 세우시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더 나아가 약속하신 대로 우리의 모든 괴로움과 아픔을 보상해 주시고 어떤 시험도 이기게 하셔서 마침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약속하신 승리의 면류관을 받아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소망 가지고요, 성전의 기둥으로서 생명처럼 굳건히 자기 자리 지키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옆 사람 바라보시고 이렇게 축복하고 말씀을 마치겠어요. 당신은 하나님 성전의 기둥입니다. 아멘.